안녕하세요. 신정호입니다. 다른 생각이 변화를 만듭니다. 어, 따뜻한 봄날을 맞아서 배경을 좀 화사하게 바꿔봤습니다. 어, 여러분 저희 채널에 있는 재밌는 이야기 잘 보고 계신가요? 어, 저희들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일주일이 되었는데요. 벌써 구독자가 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더욱더 알차고 유익한 다른 생각을 부르는 창의적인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여러 번 실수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만의 약점을 이렇게 감추고자 하기도 하고, 누구나 실수를 하게 되고 약점을 가지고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러한 실수와 약점을 감추려고만 하는데 이걸 어떻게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까를 좀 시사해주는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제목은 주문을 틀리는 요리점입니다. 자, 먼저 삽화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아마 여자 손님이 국수를 주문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할머니 점원께서 가져오신 요리는 오므라이스 같네요. 이처럼 내가 주문한 요리와 다른 요리가 나온다면 여러분은 기분이 어떠실까요? 아마 불쾌하거나 올바른 요리를 달라고 이렇게 항의를 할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이 삽화 속의 주인공은 지금 보시면 상당히 행복한 얼굴로 반가워하는 기쁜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일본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어, 주문한 요리가 정확하게 나올지 어떨지 아무도 모르는 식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간판에 적힌 이름도 주문을 틀리는 요리점, 주문오 마찌가에루 요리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발음이 괜찮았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 식당에서 주문이 틀리게 나오는 이유는 여기에서 일하는 점원들 모두가 치매나 인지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맛 좋은 음식을 준비했으니 어떤 음식이 나오더라도 점원들의 실수를 인정하고 함께 즐기자는 것이 이 식당의 독특한 컨셉트입니다. 아, 이곳에 오는 손님들은 점원들의 실수에도 당황하지 않고 따뜻한 웃음을 지으면서 이렇게 음식도 바꿔 먹고 하면서 맛있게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 식당의 모습을 영상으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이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어, 자기가 원하는 메뉴를 주문합니다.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もう助かっちゃいますよ。順繰りに回してね。
자, 그런데 내가 주문한 요리와 다른 메뉴가 나와도 흔쾌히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함께 즐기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自分 たち男だとって。
お待たせい たしました。
다른 사람이 주문한 음식을 가져오기도 하고, 어, 손님들이 주문한 음식을 서로 바꿔서 이렇게
これは ね、小エビと
注文なさ った方、 私本当に
가져다 주기도 하는데도 어느 누구 하나 화를 내는 사람이 없습니다.
間違いじゃないと思います。そうですね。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하면서, 어, 실수에 대해서 인정하고 서로 웃으면서 따뜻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모습이 상당히 훈훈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주문한 요리와 다른 요리가 나왔음에도 누구 하나 화를 내지 않고 서로 웃으면서 행복한 모습 잘 보셨나요? 이와 유사한 사례가 미국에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카페인 비티앤 보우라는 커피샵인데요. 이곳 역시 종업원들의 실수에도 환한 웃음으로 화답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종업원은 대부분 지적장애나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에이미 라이트는 이 비티와 보우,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두 아이의 어머니라고 합니다. 그녀는 지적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다는 사실을 알고 어떻게 하면 그들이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업원의 실수가 다른 사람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으며 함께 웃어준다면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이러한 카페를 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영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일하는 점원들 모두가, 어, 장애를 앓고 있는 아이들인 걸 보실 수 있고요.
I was happy especially because it helps people with disabilities find jobs.
그들 스스로 이렇게 정성껏 음료를 만들어서 손님에게 전달을 하고 손님들은, 어, 그에 대해서
Amy had kind of told me a little bit about what they were doing, and then she said, would you be interested in working here? I dropped everything and said, of course.
I was not very social, but now thanks to this, I can be more social.
따뜻하게 맞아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상황을 이렇게 미소로서 만들어주는 그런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Watching our employees come in and they have bright, shining <laughs> smiles on their faces and
식당에서 종업원의 실수를 경험하는 것은 불쾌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문을 틀리게 하는 요리점이나 비티앤보우커피 사례처럼 실수를 자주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종업원으로 고용하여 손님들에게 그들의 실수를 자연스럽게 노출시켰더니 사람들은 우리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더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치매나 지적장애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종업원들의 어쩔 수 없는 실수를 인정하고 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누구에게나 감추고 싶은 약점이나 실수를 하게 마련입니다. 이를 감추려만 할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한번 드러내보면 어떨까요? 분명 우리 곁에도 그러한 실수와 약점을 따뜻하게 보듬어줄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어, 이번 칼럼을 작성하면서 참으로 우리의 선입견이 무섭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곤 했습니다. 아울러 내 자신에게도 약점과 실수를 감추려고만 하는 마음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의 다른 생각거리는 이겁니다. 실수와 약점을 따뜻한 미소로.
실수와 약점에 보내는 따뜻한 미소가 더불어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도 하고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남들에게 조금 더 실수하게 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들의 실수와 약점을 따뜻한 미소로 보듬어주면 충분히 우리도 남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다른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서도 세상을 바꾸는 재미있고 유익한 다른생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